이재명 대통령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 종료 시점을 사실상 오월 구일 계약분까지로 완화 검토하겠다고 밝히면서 부동산 시장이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 유예 종료를 앞둔 다주택자들에게 급매를 내놓을 마지막 시간이 주어진 셈입니다. 시장에서는 이에서 삼 개월의 시간 벌기에 따라 매물이 한동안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과 토지거래 허가 등 규제로 실제 거래는 제한적일 것이라는 상반된 시각이 맞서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오월 구일까지 잔금을 모두 치러야 중과를 피할 수 있었지만 이번 완화안이 적용되면 계약만 체결해도 유예 대상이 됩니다. 토지거래 허가 심사를 포함하면 계약 절차는 통상 이에서 삼 주면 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시장에서는 세입자 정리와 잔금 준비에 쫓기던 매도자들이 숨통을 트게 됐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서울의 한 공인중개사는 이전까진 물리적 시간이 부족해 계약 자체가 어려웠다며 이번 발표 이후 세금 부담을 피하려는 다주택자들이 다음 주부터 급매를 내놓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한 부동산 플랫폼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물은 대통령 발언 전날인 이십이일 오만 육천이백십육 건에서 이십오일 오만 육천칠백칠십칠 건으로 소폭 증가했습니다. 증가는 제한적이지만 시장의 공개에는 이미 매도 압력이 감지됩니다. 다만 서울 강남, 송파, 과천, 성남 등 열두 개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어 거래 현실화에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 구역 내 주택을 팔기 위해서는 세입자가 이사하기로 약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부동산 컨설턴트는 허가 조건이 까다로워 실제 매물이 나오더라도 거래로 이어지기 어렵다며 결국 시장에선 유동성 있는 비규제 지역, 특히 수도권 외곽부터 가격 조정이 시작될 가능성이 크다고 내다봤습니다. 최근 강남 재건축 단지 중심으로 수억 원씩 낮춘 급매물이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고가 아파트 소유자 대부분은 팔지 않는다는 분위기입니다. 세금 부담을 감수하더라도 똘똘한 한 채를 지키겠다는 심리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우병탁 신한은행 프리미어 패스파인더 전문위원은 다주택자들은 가격 상승 여력이 낮은 중저가 아파트부터 처분하려 할 것이라며 강남권 핵심 입지 아파트는 오히려 scarcity 심리로 버틸 공산이 크다고 진단했습니다. 결국 시장은 다주택자들의 타이밍 싸움에 들어갔습니다. 오월 구일 계약 유예가 매도 물량을 자극할 가능성은 높지만 토지거래 허가라는 현실 장벽과 강남권의 버티기 심리가 맞물리면서 거래 흐름은 일시적으로 왜곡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의 정책 방향이 규제 강화 쪽으로 굳어질수록 수도권 외곽과 중저가 시장의 가격 조정 압박은 커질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